자, 한번 잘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린 숫자만 줄여줄 거고요. 들어오게. 안돼! 라였습니다. 야, 얘는 못 가겠다. 벙커 알아서 이제 자동 사냥 켜놓고 막아냈습니다. 아, 얘 기억났다. 뭐 보면서 한다는 그런 애였구나. 황정민, 아, 진짜 죽어요. 제가 사실 오랜만에 봐가지고. <laughs> 자, 그래요. 여기까지. 뭐가 다크아칸만 잘 뺏어줄 준비하겠습니다. 내 동료가 되어버려! 탱크가 이제 합류했습니다. 탱크 한번 뺏어볼까요? 어우, 좀 많아요. 하나, 둘, 셋. vulture도 좀 뺏어주고, 이런 식으로 대신해서 죽을 한 분만 공격 오지마. 뭐지? 안 죽여서 뭐 하나? 아, 배틀 크루저! 근데 돈은 있고. 자, <laughs> 수리나 잘 보고 <laughs> 얼른 보러 가. 배틀 나왔는데. 로아이 가버려. 감사.